함께 예배하는 우리 집, 믿음으로 세우는 가정, 알럽키즈 가정예배로 모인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마음 열어 찬양할까요?
내 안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안으시고 보호하시네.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 드립니다. 나의 맘과 생각을 지켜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어요. 내 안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안으시고 보호하시네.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 드립니다. 나의 맘과 생각을 지켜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어요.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어요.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이것이 뭘까요? 그래요, 왕관이에요. 왕관은 누가 쓰는 걸까요? 네, 왕이 쓰는 거지요. 성경은 우리에게도 왕이 있다고 말씀해요. 과연 어떤 말씀일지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선지자였고 사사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을 존경하고 따랐어요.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 그의 두 아들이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사사가 되었어요. 하지만 사무엘의 두 아들은 아버지 사무엘과 다르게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았어요. 정직하지 못하고 잘못된 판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사무엘을 찾아왔어요. 이제 당신은 나이가 많이 드셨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처럼 행하지 않습니다. 다른 나라와 같이 우리도 왕을 세워서 다스리게 해주세요. 사무엘은 이 말을 기쁘게 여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에는 이미 왕이 계셨거든요. 누가 이스라엘의 왕이셨을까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인 왕을 세워달라고 말하는 것이었어요. 사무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찾는 것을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리고 왕이 세워지면 일어날 일들을 가르치며 경고하라고 전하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경고했어요. 왕은 당신들의 아들과 딸을 종으로 삼아 왕을 위한 일을 시키고 가장 좋은 밭과 포도원과 올리브를 빼앗아 자기 신하들에게 주고 당신들에게 자기를 위해 세금을 매겨 받을 것이다. 당신들이 선택한 왕으로 인해 울부짖게 될 것이지만 그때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돌이켰을까요? 아니에요. 그들은 아닙니다. 우리도 왕이 필요합니다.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서 왕이 우리를 다스리고 왕이 우리를 위해 싸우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모습에 슬펐어요. 하나님보다 자신들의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었어요. 사무엘은 다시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대로 왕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말이 옳아서 좋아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그냥 그들의 고집대로 하도록 허용하셨던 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에는 기스의 아들인 사울이 있었어요. 사울은 키가 크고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기스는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오라고 말했고 사울은 종과 함께 암나귀를 찾으러 갔어요. 그런데 삼 일이나 지났지만 찾을 수 없었어요. 사울은 종에게 말했어요. 이제 돌아가자. 아버지가 이제 나귀보다 우리를 더 걱정하실 것 같아. 그러자 종이 말했어요. 이 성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계시는데 그분이 말한 것은 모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분께 물으면 나귀를 찾아주실지도 몰라요. 그래서 사울은 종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선지자인 사무엘을 찾으러 갔어요. 물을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에게 선지자에 대해 묻자 그들은 선지자가 특별한 제사를 드릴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실 전날 사무엘에게 왕이 될 사람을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이 사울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내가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사람이다. 사무엘은 사울을 식사 자리에 초대하여 가장 좋은 자리에 앉히고 미리 준비해둔 특별한 요리를 내어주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사무엘은 사울과 함께 성 끝까지 걸어갔어요. 그리고 둘만 있을 때 사무엘은 뿔에 가득 채운 기름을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을 맞췄어요. 이렇게 기름을 붓는 것은 당시에 아주 특별한 일을 위해 선택받았다는 것을 뜻했어요. 사무엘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사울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갑자기 자신이 왕이 된다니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 증거로 세 가지를 말했어요. 첫 번째는 두 사람을 만나 그들에게서 나귀를 찾았다는 말과 아버지가 걱정하신다는 말을 들을 것이라고 했어요. 두 번째는 세 사람을 만나는데 한 명은 염소 새끼 셋을, 또 한 명은 떡 세 덩이를, 나머지 한 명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가는데 떡 두 덩이를 사울에게 줄 것이라고 했어요. 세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 무리를 만나서 함께 찬양하며 예언하게 될 것이라고 했어요. 정말 이 말대로 이루어졌을까요? 그래요. 이 모든 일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 후 시간이 지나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들은 이 모든 고통에서 너희를 구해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세우라고 말하고 있다. 이제 너희 중에 지파대로 천 명씩 하나님 앞에 나오라. 사무엘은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고 왕을 세우기 위해 백성들 앞에서 제비를 뽑았어요. 이스라엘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이렇게 제비를 뽑아 결정하곤 했어요. 이렇게 제비를 뽑았을 때 열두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가 뽑혔어요. 또 그 중에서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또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어요. 사람들은 사울을 찾았는데 사울이 보이지 않았어요. 사울은 어디 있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짐들 사이에 숨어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 데려왔어요. 사무엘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백성들은 키가 크고 멋진 사울을 보며 기뻐했어요. 왕 만세! 왕 만세! 백성들은 그렇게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세운 백성들 때문에 슬퍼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 여러분은 내 고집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좋은 왕이시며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도록 하세요. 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생각하며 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정을 내리도록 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며 살아가겠나요? 자, 그런 친구들만 아멘! 아멘! 네, 하나님만을 진정한 왕으로 섬기는 여러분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나눔 질문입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사무엘을 찾아와 부탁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두 번째, 사무엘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말을 듣고 슬퍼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세 번째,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있었다면 무엇인가요? 네 번째, 하나님만을 왕으로 인정하며 어떤 삶을 살 것인지 다짐해 보세요.